그쵸. 오랫동안 참아왔던 욕구를 풀었던 앨범이니까. 군대에 있을 때도 계속 써놨던 가사들도 뭐 몇 소절 있는 걸로 기억이 되고. 글쎄요, 그냥 일단 뭐 계속 방금도 말씀드린 쿤타 형과의 작업이 너무 재밌었고, 베인. 그리고 그 앨범의 뮤직비디오를 3곡이나 찍었어요. 그래서 하고 싶은 만큼 다 했던 것 같아요. 저희가 5곡 들어있는 앨범이었는데 3곡이나 찍었기 때문에. 저희는 철이 들지 않아요. 철이 들면은 끝이에요. 그래서 달라질 거 없이 살 거예요. 달라졌더라도.
팔자가 약간 진해졌어요.
팔자 주름.
빵빵이를 맞을 계획이에요. 언젠가. 아, 근데 그런 건 있어요. 요번 여러 가지 이제 가사들에 저희 얘기를 싣는데 가끔 우리가 나도 어느덧 30쯤 나이를 먹고 뭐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풀어서 가사를 썼는데 또 어떤 배우분이 이런 가사를 쓸 수 있다는 게 멋있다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비슷한 글을 본 적이 있는데, 아, 왜냐면 어린 분들은 쓸 수 없는 가사니까 좀 더 생각을 더 해서 신경을 더 많이 써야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. 앞으로도 가사 쓸 때. Feeling good, 뭐 We Got Time, 독약, 뭐 Trip 앨범의 Trip이란 노래도 저희가 좋아하는
We got time. 진짜. 그냥 술 먹고 기분 좋아하는 노래.
좋다.
<laughs> 아, 진짜로. 아, 그 친구가, 그 노래 보컬한 친구가 지금 2단 옆차기예요. 2단 옆차기에서 작곡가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, 그 친구의 보컬을 저희가 너무 좋아해가지고, 어느 동네였지? 약간 장승배기 쪽 동네였는데, 그런 상도 쪽에 작업실이 있었어요. 그때 전화해가지고 물어보니까 작업실에 있대요. 그래서 맥주랑 나초를 들고 맥주 몇 병이랑 찾아가가지고 야, 먹자, 오랜만에 술 먹자 이렇게 먹은 다음에 이제 조금 술이 취했을 때 그 비트를 들려주면서 어때, 야, 곡 좋지? 너 술도 많이 좀 취했지? 지금 이거 노래하면 돼. 해가지고 같이 작업한 거예요, 그냥 바로.
Trip은 이제 오랫동안 쉬고 그래도 뭐 정규까지는 아니지만 저희가 나름대로 CD까지 찍어서 이제 디지털 싱글이 아닌 저희 첫 쉬고 나오는 첫 작업물의 1번 트랙이었기 때문에
중요했지.
저희가 느껴왔던 거나 생각의 변화 아니면 뭐 지금 느끼는 말하고 싶은 것들을 제일 그 안에 많이 담아냈기 때문에 뭐 음악 스타일도 당연히 그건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그런 것 때문에 더 좋은 것 같아요. 뭐 전투모를 벗고 스냅백을 썼지 뭐 약간 그런 거라든지 약간 그런 메시지 같은 것도 들으면 그때 생각이 나니까.
그 노래가 시작할 때 드럼이 터지기 전에 오랜만인데 이제 우리 얘기 좀 해볼게 이렇게 시작을 해요, 노래가. 그리고 끝났을 땐 끝나자마자 난 이렇게 지내 너는 어때? 약간 이렇게 물으면서 노래가 또 끝나요. 그러니까 그 시작하고 끝에 이제 우리 얘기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, 노래. 또 이건 사랑 노래인데 독약이라는 노래, 되게 어쿠스틱한 노래인데 그냥 뭐 가요로 들릴 거예요, 들으시면. 근데 그런 느낌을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그 노래 뽑아봤어요. 널 위해서 난 괜찮단 말은 했지만 사실 입 꽉 물고 냉정한 척 뻔뻔한 거짓말.
거짓말.
너 없는 시간은 나에게 날 죽이는 독약. 눈물이 앞을 가려와 약해 빠진 내 맘. 약간 이런 거예요. 그러니까 좀 그 훅 자체를 이제 막 보컬이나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래퍼가 그냥 노래도 아닌 랩도 아닌 그런 식으로 흥얼대는 걸 좋아해가지고 제가.
이기적으로 굴어 서로 가장 아름다운 뭔가를 가졌다는 현실들을 빚은 채.